단 한 번 24년식 마지막 프로모션 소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헤리티지는 단순한 차량 인테리어 변경이 아닙니다. 오직 카니발을 위한 맞춤 설계, 가족과 비즈니스 모두를 아우르는 하이엔드 가치로 만들어짐을 말씀드리면서 이번 프로모션은 24년식 단 4대 한정입니다. 할인폭이 무려 최대 1,570만 원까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헤리티지의 시그니처 프리미어 모델입니다. 블랙 외장의 실내 taupe 컬러로 좀 더 묵직한 클래식 라인이죠. 프리미어의 또 다른 무게감을 보여주는 컬러고요. 실물이 100배는 더 예쁜 컬러입니다. 지금 9,770만 원에서 1,000만 원 할인된 최종 8,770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업자 구매 시 부가세 10% 환급을 받으면 최종가 7,973만 원이 되겠습니다. 화이트 외장과 베이지 인테리어의 조합이 이루는 밝고 고급스러운 분위기. 소비자가 9,770만 원에서 지금 단 8,200만 원, 1,570만 원의 특별 혜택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업자 구매 시 부가세 10% 환급을 받으면 7,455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감각적인 실내 휴식 공간 스테이 모델입니다. 가족 여행, 주말, 캠핑을 위한 완벽한 구성이죠. 2열, 3열 시트가 180도 평탄화를 이루면서 언제 어디서든 차박이 가능한 실용적인 모델입니다. 스테이는 저희 헤리티지가 카니발 차박 컨셉으로 가장 먼저 선보인 모델이죠. 원조는 다릅니다. 그만큼 심혈을 기울여 제작을 했고요. 지금까지 저희 헤리티지에서 가장 많은 판매를 기록하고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소비자가 7,990만 원에서 900만 원 할인된 최종가 7,090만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업자분들은 어마어마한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실속과 품격을 모두 잡은 비즈니스 S 모델입니다. 비즈니스 미팅, 공항 픽업, 그리고 주말 가족 이동까지 모든 순간이 격이 달라지는 모델이죠. 소비자가 8,660만 원에서 지금 단 7,700만 원, 960만 원의 혜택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사업자 구매 시 7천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차량은 24년식 풀옵션 시그니처 트림 단 4대 한정 수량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색상과 옵션은 각각 제가 소개해드린 한 대씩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상담 전화를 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업자분들에게는 앞서 말씀드린 실질적인 혜택이 있죠. 이 차량은 9인승으로 6인 이상 탑승 시 고속도로 전용 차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부가세 환급 및 비용 처리의 절세 혜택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이 기회는 단 한 번뿐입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품격을 더하는 공간, 헤리티지와 함께하세요.